자, 오늘은 저기 지수 실수까지 확장하는 것까지 할게요. 그럼 다 지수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지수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로그 배우는 쪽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교과서하고 개념 원리 벗어나서 문제 푸니까 좀 적용이 되나요? 네. 괜찮아요? 네, 그럼 그렇게 다양하게 어떻게 문제 좀 준비해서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개인 속도가 좀 차이가 있지만 좀 풀이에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차피 복습하는 부분이니까. 자, 일단은 자, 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 많이 봤죠, 그죠? 그래서 우리 거듭제곱 방정식하고 관계가 있고, 방정식이 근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듭제곱근이란 말을 쓴다라고 배우셨어요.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어떤 것을 n번 곱했더니 a가 됐어요. 그럼 x를 뭐라 부른다? a의 뭐다? n 거듭제곱근이라, n제곱근이라 부르고요. 그리고 나타낼 때는 그냥 간단하게 루트 쓴 다음에 뭐다? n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맞습니까? 일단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원래 뒤에 보시면은 뒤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뒤에 설명이 뭐가 나와 있냐면 보통 n 거듭제곱 제곱근은 복소수 범위는 몇 개다? n개지요. 요거는 이제 지수 함수로 확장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몇 개로 보냐면, 자, 짝수일 때는 몇 개? 두 개. 그래서 두 개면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뭐다? 마이너스에서 하시면 되겠고요. 자, 홀수일 때는 몇 개? 한 개만 존재합니다. 자, 그 다음 좀 조심해야 될 것은 n이 짝수이면 이제 루트 안에 절대로 음수가 돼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런데 우리가 홀수일 때는 요 안에 있는 것이 음수라도 관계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는 것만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거 팁도 나와 있네. 이거 어떻게 읽는다고요? N제곱근 A라고 읽네. 그럼 예를 들어서 요건 어떻게 읽을까요? 너무 크게 썼다. <laughs> 요거는 뭐라고 읽을까? 세제곱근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맞습니까? 3제곱근 하면 좀 이상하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세제곱근이다 라고 읽으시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어요. 굉장히 친절하네. 자, 그다음에 이거는 중1 때 배웠는데요. 우리가 지수의 1은 뭐다? 생략하죠, 그죠? 그래서 A의 1 거듭제곱은 1이다, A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 그래프 이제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두 개로 분리해서, 자, 우리 이게 짝수 차일 때는 어떻게 돼요? 자, 두 개가 존재하고, 자, 그다음 홀수 차일 때는 오직 몇 개? 한 개만 존재한다는 것이 그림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 자, 그럼 지수 법칙이죠, 그죠? 자, 그럼 A는 A끼리. 자, 그럼 여기 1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럼 1번은요, A의 2 더하기 1. 자, B는요, 1 더하기 4. 이렇게 해서 바로, 네.
암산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이거는 밖에 거듭제곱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또 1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4, 1, 4는 4, 3, 4 얼마다? 12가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누기 할 때는 뭐는 뭐끼리? A는 A끼리, B는 B끼리. 그러면 A는 자, 5개, 3개예요. 그러면 몇 개? 2개. 자, B는 4개, 2개입니다. 빼면 몇 개? 2개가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clears throat> A제곱, B의 세제곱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이 조금 잘 안 되는 친구는 내가 단톡방에 저기 고교기초 수업도 좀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거기 지수 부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이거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 올리는 게 아니고 참고되는 것만 올려드릴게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요거는 뒤에는 어떻게 돼요? 자, 풀겠습니다. 그러면 B도 뭐가 된다? 제곱이 되고 A 세제곱도 제곱이 되기 때문에 A 몇 제곱이다? 6제곱이죠. 자, 그 다음에 약분이 됩니다. 약분이 될 때는 개수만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A는 2개, 6개, 몇 개? 8개, B는 3개에서 2개 줄었죠. 그래서 1개인데 1은 쓴다, 안 쓴다?
알겠습니다.
안 쓴다라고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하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다음 거듭제곱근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우리 교과서하고 지금 문제집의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아요. 문제집에는 아무 말이 없죠, 그죠? 그럼 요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적으셔야 돼요. 자, 이거 무슨 범위다?
소수.
아무 말이 없으니까 복소수 범위였죠. 근데 우리 책에서는 아예 처음부터 뭐로 제한을 했어요?
실수.
실수로 제한했죠. 그래서 여기서는 글, 우리가 그 힌트 같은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 하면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됩니다. 세제곱근은 어떤 것을 세 번 곱했더니 마이너스 8이 된다 이렇게 되죠, 그죠? 요거는 많이 풀었던 거기 때문에. 자, 그럼 요거 풀면은 자, 뭘 풀어야 돼요? 자, 방정식 푸셔야 되고요. 어제 공식 많이 가르쳐 드렸기 때문에 바로 한번 해볼까? 불러보세요.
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는 0이다. 이 정도 여러분 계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답은 어떻게 되겠어요? x는 하나는 마이너스 2고요. 하나는 근의 공식 쓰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짝수 공식 쓰시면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뭐가 나옵니까?
3
그렇죠? 이게 3i가 나오는 거 맞죠? 그래서 이렇게 몇 개다? 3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근데 어디 교과서 했을 때 만약에 뭐다? 실수다라고 쓰면 어떻게 풀면 된다고요? 마이너스 8이 뭐의 세제곱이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마이너스 2 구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다 구하진 않겠습니다. 식만 구하면 어떻게 되죠? 어떤 것을 자, 4제곱근이래요. 4번 곱하면 얼마다? 16분의 81이 됩니다. 그럼 요거 실수인 것만 구해볼게요. 자, 81이 어떻게 되죠?
2의 4제곱에 3의 4제곱이죠. 그래서 뭐의 2분의 3의 4제곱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답 어떻게 되고요? 실수만 제한을 하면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우리가 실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 다 되겠나요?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거듭제곱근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공식을 써서 나타내면 되죠. 그래서 자, 4제곱근 81이다. 그럼 어떻게 구하죠? 자, 81. 자, 이제 눈에 익어야 됩니다. 3의 몇 제곱이다?
4제곱
4제곱이다. 자, 만나면 뭐다? 자, 3이 되겠죠? 자, 0.125. 자, 0.125. 자, 뭐의 세제곱일까요?
10분의 5.
그쵸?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0.5의 뭐다? 세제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까? 10분의 5 하셔도 되고요. 세제곱과 세제곱이 만났네. 그럼 얼마다? 0.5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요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8제곱근 마이너스 6의 8제곱이죠. 맞죠? 이거 다 마이너스 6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네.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짝수면요, 요 안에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가 되냐면, 자, 지난 시간에 자, 뭐 붙여야 된다?
절대
이건 절대값 붙이셔야 됩니다. 답은 얼마다? 6 이렇게 써주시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4번은 자, 5제곱근인데 마이너스 243분의 30입니다. 여기는 홀수 차이기 때문에 음수와도 관계가 없죠. 그래서 요건 어떻게 되냐면 계산하시면, 자, 마이너스 243은 뭐의 3분의 2의 5제곱이 됩니다.
3분
맞습니까? 그래서 이때는 절대값 붙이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홀수 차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요게 그대로 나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짝수 차일 때는 절대값을 붙이고요. 홀수일 때는 그대로 나온다는 거, 요거 좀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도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기본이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2번은 자, 거듭제곱근의 성질인데 이제 공식 좀 익숙해지셨나요? 네, 공식 외우셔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좀 중요한데요. 자, n이 만약에 2 이상의 자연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바깥에서 n 거듭제곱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루트가 어떻게 된다? 없어집니다. 요거 좀 자, 기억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세제곱근 5하고 세제곱근 25 계산해라. 그럼 뭐가 같죠? 세제곱은 같네요. 그럼 안에 것끼리 곱하면 125. 자, 이게 대표적인 문제인가 보다. 참 자주 나오죠, 그죠? 그래서 125도 이제 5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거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2번은, 자, 세제곱근 2하고요. 자, 세제곱근 16을 계산하랍니다. 세제곱근으로 같네요. 그럼 세제곱근의 2분의 얼마다? 16. 자, 2분의 16 얼마지요?
8
8. 자, 그럼 8은 뭐의 세제곱이다?
2
2의 세제곱. 그래서 답은 얼마다? 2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제곱근의 9의 6제곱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요거는 어떻게 계산하시면 되죠? 자, 9가 뭐의 제곱이다? 3의 제곱. 자, 근데 이 6 어떻게 처리한다고 했어요?
아니,
그리고 요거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요거의 6제곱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2, 6 얼마다? 12. 근데 뭐가 되죠? 공식에 의해서.
약,
자, 이거 약분 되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루트가 없어지면서 뭐가 되냐면 3의 4제곱이 아니네. <laughs> 구단이 틀렸다. 얼마? 3의 세제곱. 예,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되냐면 자, 27이 나오는 그런 결과입니다. 그래서 나름 얘가 조금 그죠? 복잡하다, 그지? 요거 좀 조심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자, 세제곱근의 제곱근의 64입니다. 그 뭐가 생략돼 있죠?
2,
2. 자, 그래서 요거는 6의 6제곱근이 되고요. 64가 됩니다. 근데 64가 뭐의 6제곱이죠?
2,
2의 6제곱. 그래서 답은 얼마다? 2. 그래서 이 부분은 연습하는 거에 따라서 속도가 달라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정도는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그 내신 적중 문제죠, 그죠? 그리고 내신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인데, 자, 1번. 자, 다음 중 옳은 것은 물었어요. 자, 1번. 자, 8의 세제곱근은 얘다. 맞나요?
아니,
약간 말장난 비슷합니다. 틀렸습니다. 왜냐면 8의 세제곱근 몇 개다? 3개야. 아무 말이 없잖아. 실수란 말이 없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 속으시면 안 되고요. 땡! 틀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무슨 수다? 옆에 적어야 되겠죠? 아무 말이 없으면 뭐다? 복소수고, 자, 요거의 세제곱근은 모두 몇 개? 3개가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2번 27의 세제곱근에서 실수인 것은 3개입니까? 실수인 건 몇 개다?
한,
세제곱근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 맞습니까? 요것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4제곱근 81은 81의 4제곱근 중에 하나이다. 그럼 맞죠, 그죠? 예, 모두 몇 개 나옵니까?
네,
요것도 4개 나와야 돼요. 왜? 실수란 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요것도 4개인데 그 중에 하나다라고 하니까 맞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16의 4제곱근은 얘와 얘입니까?
아니,
요것도 틀렸어요. 왜 틀렸을까?
네,
그렇죠? 요거는 실수란 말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요거 4개라서 틀렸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요거 4제곱근 마이너스 16인데 요런 거 있어요, 없어요? 자, 여기가 4제곱근이면 여기 절대음수가 나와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은 없어요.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3번이 됩니다. 약간 말장난이야. 그래서 우리 책하고 조금 문제집하고 다른 게, 책은 처음부터 실수로 제한을 해놓고 들어가지고, 그죠? 근데 문제집에서는 이런 말장난들이 좀 많으니까 이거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계산들 좀 많이 하셔야겠죠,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자, 볼게요. 세제곱근의 64 나누기 세제곱근의 24 곱하기 세제곱근의 뭐다? 81 이렇게 됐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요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 눈에 들어와야 되는 게 뭐죠?
세제곱근,
세제곱근 맞죠? 그럼 세제곱근이니까 요건 아래 것끼리 요렇게 계산해도 관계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64는 잠깐만 갑자기 안 나오네. 자, 64는 24로 나눠주셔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뭘 곱한다? 81을 곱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어요. 자, 그럼 24, 64 약분하면 어떻게 되지요?
5,
8로 약분되게 되죠, 그죠? 그럼 8, 3, 24, 8, 8, 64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81이죠. 그러면 다행히 3하고 81이 약분이 되네요. 약분되면 어떻게 되죠? 8 곱하기 얼마다?
27,
27이죠. 근데 8은 뭐의 세제곱이다?
3에
그죠? 8은 2의 세제곱이고, 자, 그 다음에 27은 뭐의 세제곱이다? 3의 세제곱 맞나요?
3에
요거는 지수법칙에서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 되겠고요. 세제곱, 세제곱 없어지죠, 그죠? 답은 얼마다? 6이다. 이렇게 푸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제곱근, 거듭제곱근의 성질이 잘 적용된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답, 6 맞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3번. 이거 여러분들 중3 때 이런 거 많이 나왔었어요. 중3 때는 무슨 문제로? 제곱근 문제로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거듭제곱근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게 내신에서 대표적인 문제예요. 자, 그럼 이건 좀 조심해야 될 게 뭐죠? 중3 때도 배웠지만 요거의 제곱근 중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하셔야 되냐면 요거를 뭐 해야 된다? 고치고 시작하셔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근데 이 문제는 요거를 먼저 계산하셔야 되는데, 그럼 요거는 뭐가 되지요? 요거는 16은 이상하네. 2의 4제곱이네. 맞죠?
네,
맞나요? 그럼 요거 되는데 더 이상 고칠 수가 없네. <laughs> 자, 근데 그거의 무슨 근?
제곱,
제곱근이래요. 제곱근 중에 뭐다? 양수래요. 그럼 제곱근이면 어떻게 되죠? 요렇게 씌우는 거 맞나요?
네,
맞나요? 그래서 요건 요거 푸는 문제. 그럼 요거는 2, 3은 얼마다?
6,
6이 되겠고, 요렇게 되는 문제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요게 뭐다? <clears throat> A가 되는데, <clears throat> 자, 더 간단하게 할 수 있겠네요. 뭐가 보입니까? 6하고 4, 뭐의 배수? 2의 배수. 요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일단 세제곱근 4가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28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을 B라고 하래요. 자, 그럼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죠? 예, 여기는 하나밖에 존재 안 합니다. 자, 그럴 때 뭘 물었어요?
2,
그죠? AB를 물었어요. 그럼 AB는, 자, A는 우리가 세제곱근 4가 되고요. B는 뭐다? 세제곱근 128이 됩니다. 맞습니까?
네,
자, 안에 뭐 계산 될 것 같은데, 계산 어떻게 나와요?
네, 2에
<laughs> 자, 일단은 얘는 2의 제곱이고, 그냥 계산해보면 128은 어떻게 되죠?
2에 7, 7,
2의 7제곱인가요? 그죠? 2의 7제곱. 그러면 어떻게 되죠? 2의 2 더하기 7 하면 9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예, 그럼 여기서 뭐가 되냐? 약분이 되네요. 약분이 되면 3, 3, 9 이렇게 됩니다. 그럼 다음 남는 거는 2의 세제곱이 남죠. 답은 얼마다? 8.
그래서 이 부분을 뭘 구하는 게 좀 어렵냐면 여기 A를 구하는 게 조금 난이도가 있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중3 때 제곱근 문제 나왔듯이 여기 거듭제곱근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넘어가도 될까요? 답지도 드렸죠? <laughs> 답지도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이구, 요거 계산하래요. 그럼 요거는 우리가 책에서는 아직 없었던 부분인데, 이건 나중에 또 뭐로 고칠 수가 있냐면, 지수를 유리수로 고쳐서 계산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자, 근데 거듭제곱근 부분이니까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일단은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그 프린트 보시면 되겠죠? 화면이 글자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자, 이 부분부터 한번 볼까요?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되죠? 이 부분은 일단 분모 분자를 이렇게 분리를 해야 될 겁니다.
8제곱.
맞습니까? 그럼 여기도 어떻게 되겠어요? 4제곱근에 5제곱근에 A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 뭐가 생략돼 있다? 2가 생략돼 있네. 그죠? 예, 그러면은, 자, 요거는 그러면은 고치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4제곱근에 제곱근에 A 이렇게 되겠고, <clears throat> 4제곱근에 5제곱근에 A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물론 나중에 약분을 좀 해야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4는 얼마다?
8,
8 이렇게 되겠고, 4, 5 얼마다?
20,
일단 이렇게 둘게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계산하겠습니다. 그럼 중간에 계산하면, 자, 루트의 4제곱의 A가 되겠고요. 여기 5제곱이죠? 5제곱의 루트 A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요거 분리하면 어떻게 되죠? 5, 4 얼마다?
20,
20 이렇게 되겠고, 여기는 얼마다? 5, 2 얼마다?
10,
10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분모 분자 분리하겠습니다. 이게 제곱근이네요. 그럼 제제곱근의 5제곱근의 A, 제곱근의 4제곱근의 A입니다. 자, 그럼 요거는 뭐가 생략?
2,
2가 생략. 그러면은 계산하시면 2, 5는 얼마다? 10. 자, 2, 4는 얼마다?
8,
8 되겠습니다. 다행히 간단하네. 왜 간단하죠?
약,
그죠? 요거, 요거 약분, 요거, 요거 약분, 요거, 요거 약분. 자, 각 간단하네. 얼마다? 1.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분수 형태로 되어 있을 때는 분모 분자를 분리하는 게 먼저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우리가 거듭제곱근 성질에 의해서 공식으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습 필요하죠? 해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사실 우리가 안 했어요. 개념을 있는데 그 끝에 하다가 교과서로 넘어와가지고, 근데 교과서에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 부분을 추가를 해서 여기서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건 뭐냐면 밑에 제목이 있습니다. 자, 뭐 거듭제곱근의 뭐 비교다? 계수 비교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중3 때 배우신 건데요. 만약에 A하고 B하고 양수면 요렇게 우리가 그거 루트를 씌워도 그거 부등호 방향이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고 배우셨거든요.
안경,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이 거듭제곱근이 돼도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는 게 결론이에요.
안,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곱근은 사실 여러분들 뭐로 비교했던 것 같아요?
넓이로 비교했습니다. 왜냐면 제곱근 하면 또 올렸던 게 뭐냐면, 자, 정사각형 기억나세요? 만약에 이 넓이가 A다. 그러면 가로 길이가 얼마다? 한 면의 길이가 루트 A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넓이가 만약에 B다. 그러면 한 면의 길이는 뭐다? 루트 B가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우리가 넓이가 넓으면 한 면의 길이도 뭐다? 길다. 이렇게 배우신 거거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수학적으로 막 증명하기보다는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요. 보통 이렇게 하면 직관적으로 이거 딱 보면 뭐다? 그냥 받아들여라 이런 거거든요. 자, 특히 나중에 수2라는 책이 나오잖아, 맞죠? 그럼 나중에 미분적분 가면 어떻게 나오냐면 그냥 뭐 해라? 받아들여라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단어에는 뭐다? 그냥 직관적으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제곱근이나 거듭제곱근 별 차이가 없죠? 차수가 이렇게 변하는 것밖에 없잖아, 맞지? 그래서 그 성질을 그대로 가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A는 자, 3의 세제곱근이고요. B는 와 이렇게 나와 있네. 자, 그 다음에 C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그럼 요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봐야 돼요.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주어진 식을 조금 간단하게 해야겠다는 생각은 들죠? 어떻게 간단하냐? 자, 요거 잘 볼게요. 루트의 루트예요. 그럼 요거는 제곱 제곱이니까 고치면 얘는 뭐다? 4제곱근이다. 이렇게 고칠 수 있어야 되고요. 여기는 2가 생략돼 있죠. 그럼 요건 뭐가 되겠어요?
6,
6제곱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자, 위에 있는 요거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뭘 비교하는 거다? 얘를 비교하는 거거든요. 맞죠? 자, 근데 바로 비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자, 왜 없느냐? 여기는 거듭제곱근이 전부 다 뭐하다?
다른
다르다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비교하려면 같게 만들어줘야 되죠.
똑같이
그러면 마치 통분하고 똑같이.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최소 뭐다? 공배수로 만들어주면 된다. 그럼 얼마? 3, 4, 6의 최소 공배수 얼마?
12,
12죠. 그럼 요거를 우리가 12로 이렇게 만들어줘요. 그럼 12로 만드는 방법 여기 뭘 곱했다? 4 곱했죠? 그럼 4제곱 한 거야. 그럼 여기도 뭐다? 이렇게 해줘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그러면 14를 12로 만듭시다. 뭐 합니까? 곱하기 3 한 거죠? 그럼 5에도 뭘 곱한다?
3,
세제곱 해주는 거야. 자, 여기도 6이잖아요? 그러면 12로 만듭시다. 뭐 한 겁니까? 2 곱한 거죠. 여기도 뭐다? 제곱을 해줘요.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전부 다 뭐로 같아졌다?
10,
12제곱근 같죠? 그럼 이때는 뭐만 비교하면 되냐면 요 안에 있는 것끼리만 비교하시면 돼요. 그러면 3의 4제곱 얼마다?
80,
81, 5의 세제곱 125, 6의 제곱 36이죠.
120, 30,
그러면 가장 큰 건 뭐다? B. 가운데는 뭐다?
A.
A. 가장 작은 건 뭐다? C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교과서에서 점검 안 하고 넘어왔지만 우리가 원리를 이제 아니까 맞죠? 그럼 1단계 보겠습니다. 1단계 뭐였죠? 루트를 거듭제곱 하나로 통일한다. 맞나? 그 다음 뭐다? 거듭제곱근을 뭐한다? 맞춘다. 그리고 뭐끼리 비교한다? 루트 안에 것끼리 비교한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돼요.
그래서 저번에 그 개념 원리는 복사해 드렸잖아요. 그죠? 그 개념 원리 보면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설명을 듣고 개념 원리 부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될까요? 네. <laughs> 자, 그럼 이것도 여러분들 참고 자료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